블로킹별로 보여드릴게요. 제가 <clears throat> 한 영상이 5분이 안 넘게 하려고 노력하거든요. 자, 로트 하나당 50초만 안 넘으면 돼요. 그렇게 생각하시고 winding 하면 되는데 제가 몇 초에 마는지 제가 확인을 해봤거든요. 전 로트 하나에 20초 정도 들어가더라고요. 자기가 로트 하나가 얼만큼 많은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. 점점 찍고요. 선 만들어서요. 네, winding 들어갑니다. 어떻게 약간 사선이죠. 사선으로 로트가 뜨지 않게 실제로 이렇게 많이 건조된 상태로 하시는 건 안 좋아요. 네, 저는 강사잖아요. 그쵸? 강사니까 그냥 뭐 대충 말아도 되는 실력이라고 말하면 되게 재수없겠지만 사실입니다. 유튜브 보는 사람 학생들밖에 없어요. <laughs> 실제로 지금 옆에서 서브를 해주고 계셔갖고 굉장히 빨리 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. 여러분도 나중에 이렇게 될 수 있어요. 저희랑 같이 내기합시다. 경미씨. <laughs> 자, 실제로 오, 잘못 말았어. 섹션이 너무 커요. 방금 거 섹션이 너무 커요. 네, 그래서 여기가 뜨죠. 자, 4개까지는 가지런히 이렇게 말고요. 5개부터 이제 갑니다. 가요. 옆으로 가요. 옆으로 가서 요 라인이 안 보이면 돼요. 자, 이렇게. 제가 이걸 왜 말고 있는지 모르겠지만, 자, 이렇게요. 다 요 라인이 안 보이면 되죠. 솔직히 이 winding 마는 법을 왜 영상으로 보는지 잘 모르겠어요. 이 winding보다는 저는 이렇게 몸의 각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. 이 winding을 말 때, 요 섹션을 말 때 내 몸이 어디가 있는지가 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, 그건 나중에 제가 살 좀 빼고 전체샷 좀 올릴게요. 자, 제일 중요한 것도 여기 라인이 보이면 안 됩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.
빗질 정확히. 자, 어떻게 로트 넣고요. 해서 텐션 주고 정확히 들어가서 하나, 둘, 셋. 자, 까지 좀 보이게 마지막 작업 좀 해주시고요.
나는 어디 잘라줄 사람도 없는데 우리 아들이랑 까가면 잘라.
네.
많이 나요.